우리는 지금 격조 있는 문학의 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글 중에
아, 두 가지나 있어?
나도 두 가지 있어.
거기 앉아가지고 있는 거야?
여기 앉아서 읽고 있는 거야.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막 이렇게 <laughs> 다과를 하고 있고.
<laughs> 그냥 괜찮다. 그렇게 하자. 약간 우리 약간 일상인 것처럼. <laughs> 어.
늘상 매주 해오던 것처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리고
1번이 개회사 선언해라.
사실 마지막에 제일 창피할지도 몰라.
오늘은 우리가 처음으로 개최하는 제1회 문학의 밤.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 <laughs>
Cheers. 약간 클래식한 걸로 해줘. 클래식.
느낌을 살려야 되니까 좀 이따가 핀을 꽂고 크리스마스 감성으로.
그래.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오늘 같은 밤은 어쩐지 글을 읽고 싶네.
한 편의 시. 아, 노래 너무 우아하다. 내용도 과연 우아할 것인가.
문학의 밤에는 이런 글이 제격이지.
1회 문학의 밤을 시작하겠습니다.
청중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덕질에 대한 고찰. 내 인생은 덕질의 연속이었다. 대상만 변화했을 뿐 부존재의 시기는 없었다. 그렇다면 내가 생각하는 덕질은 무엇일까? 기꺼이 내 시간과 돈을 소비하는 것. 물론 모든 부분이 기껍지는 않았지만 초반 1년에서 3년은 정말 확 불타오르는 시기가 있다. 그러다가 일련의 사건을 겪고 언제 애정이 있었냐는 듯 바사삭 사라지며 끝을 향해 달려가는 일들이 반복된다. 좋아했던 순간을 후회하는 건 아니지만 덕질이 반복되면서 내가 좋아했던 모습이 사라지는 걸 발견하면서 결국은 똑같구나. <laughs> 별거 없네. 이런 감정으로 이어진다. 덕질을 그만둘 수는 없겠지만 결코 더는 예전 같지 않겠지. 뜨겁게 좋아하지 않고 스미듯 이어진 애정은 오래간다. 오히려 그러한 묻어남과 무탈함이 마음을 지키는 방법인 듯 싶다. 뜨겁게 타올랐던 푸른 별이 시간이 흐르면서 온도가 낮아지는 노란 별이 되듯이 내 덕질도 그와 비단 다를 바가 없다. 뭐든 별일 없이 적당이면 충분하다. 덕질이나 인생이나 별반 다를 건 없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진지하네. 진지한 걸로 해야겠네, 그럼. 버전이 두 가지였는데.
어, 그래?
그래?
네, 저쪽에 앉아야겠다.
사실 이 문학의 밤을 제안한 게 접니다.
그렇습니다. It's you. Cheers.
개돌아이 자식.
<laughs> Cheers.
나는 더 짧고 내가 뭘 보고 이 글을 쓰게 됐을지를, 뭐가 나에게 이 영감을 줬을지를 맞춰줬으면 좋겠어.
어. 어,
오케이.
근데 어렵지가 않아.
알겠어. 알겠어.
아, 오케이.
노력해볼게.
가겠습니다. 제가 말하려니까 웃기네. 아멘. 지은이, 양현주. 이글이글 차오르다 이내 넘쳐버린다. 열망과 열정이 이글이글 차오르다가 이내 넘쳐버린다. 넘쳐 흐른 걸 닦아낼 생각도 않고 너는 더 끓어오르라 마른 장작을 던져넣는다. 바람 한 점 불지도 않았건만 그 뜨거운 숯덩이가 나에게로 뛰어내린다. 너는 모르고 그저 넘쳐오르는 것을 바라보고 있다. 나는 알고도 그 넘쳐오르는 것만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숯덩이는 기다리고 있다. 끝입니다.
문학의 밤에 걸맞네.
내가 무엇을 보고 이 글을 썼을지.
연탄?
장에 대한 너의 분노.
아, 이렇게 다르구만. 역시 시는 그렇구만.
난 사실 그거 생각했어. 그 센가치로에서 캐르시퍼 있잖아. 그거 생각했어.
처음에는 라면 끓인 느낌이었는데.
내가 아까 이어진다고 했잖아.
그죠?
그게 나도 덕질이야.
덕질?
왜냐면은 이게 왕이 뭐 사진 보다가 너무
아.
이어진다고 해서 덕질 생각을 하긴 했는데 마른 장작 막 이러길래 아 그러면 다른 건가?
아.
말했지. 나 되게 1차원적으로 생각했어 나는.
난 최근에 너의 스트레스에 대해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그러고 한다길래.
뭔가 되게 은유적이네.
아.
Thank you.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It's your turn.
인사 한번 하고.
아름다운 밤이에요.
80기의 문학 동아리.
What a beautiful night.
아름다운 밤. Cheers.
Cheers. Cheers.
Cheers.
Cheers.
할 건 다 해.
진짜 지랄 맞다.
무얼 코리아.
제목은 딱히 없고 김지혜 작가의 작가의 말이 너무 와닿아 남기는 글.
음.
글 문단에 대한 내용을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가장 뭔가 문학적이네. 우리는 <laughs> 덕질이라고요?
그러니까.
돌아보면 나의 30대는 항공기 대기 라운지를 닮아 있었다. 인생의 경계지대에 예상보다 오랜 시간 머물러야 했다. 내가 예상했던 스케줄과 달리 계속해서 지연과 연착이 되었고 때로는 비행 취소 사인이 올라온 날도 있었다. 결혼, 이직, 업무, 육아라는 파도에 허덕이면서 마음이 끝없이 시끄럽다. 남들이 로켓처럼 거대한 항공기를 타고 바쁘게 집으로 돌아가고 때로는 우아하고 민첩하게 환승에도 성공해서 다른 세계로 사라지는 동안 나만 계속해서 대기자 명단에 남아있는 기분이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활발하고 낙천적으로 보였을지 모르지만 나도 30대 내내 보이지 않는 경계선에 서 있는 기분으로 살았다. 이 글에 대해서 <laughs> 똑같은 30대인 저의 마음이었습니다.
어.
30대 중반에 들어선 나는 어쩌면 그녀보다 더더욱 작은 강물에도 휩싸였지만 겉으로는 잔잔한 듯 살았던 것 같다. 그럼에도 인생이 항공기 대기 라운지인 것 같다는 것에는 공감하는 건 나는 아직도 어느 비행기를 탈지 정하지 못했고 멍 때리듯 선택을 거부하고 있는 길 잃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35년이나 살아왔지만 여전히 나는 어느 비행기를 탈지 모르겠다. 나는 여전히 대기 라운지에 있다.
음.
문학적이야. 격조 있다.
문학적으로 문학의 밤 같다. 야, 근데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우리가 격조가 있어.
격조 있다. 오, 그러니까. 야, 우리 멋있다.
우리 다 함께 빨리 도착지를
야, 야, 우리
야, 우리
결정해봅시다.
치얼스 하자.
치어스 한번 하자.
야, 우리 진짜 멋있다.
진짜 괜찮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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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감동적이다.
우리
아니, 생각보다 우아한데?
오,
연결해서 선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도착지를 찾읍시다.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도착지를 위하여. 아니, 우리 너무 격조있네.
<laughs> 격조이.
오, 야, 너.
역시 문학 했던 사람들이라.
그러니까. 아, 역시 우리가 문학했던 사람들이야 짬이 있네.
나도 이거를 내가 사자고 제안한 이유가 이거를 하나하나 모아서 나중에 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응, 응, 어, 어, 어,
언젠가는 할머니가 돼서 책을 하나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오, 오. 야, 생각보다.
다들 퀄리티가
다들 격조
오, 그러네,
있네.
있네.
그러네. 다들 고민을 많이 했네.
아니, 그리고 다들 쓸말 없네 했지만 다들 뭔가 생각이 많네.
어, 맞아, 맞아. 원래는 나는 나의 유년 시절부터 덕질 쓰다가,
나는 그 원래 진지하지 않은 버전이 아무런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거라서 이것도 뭐 제목이 뭔지 맞춰봐.
어, 어, 어,
간단해요. 어렵지 않아요.
음.
하지만 하기 싫어요. 속이 편해요. 몸이 가벼워져요. 하지만 즐거움이 없어요. 경제적이에요. 효율적이에요. 미래의 희망이 없어요.
마라톤이야?
아니, 식단.
다이어트. <laughs> 맞네. 느낌이 왔어.
어,
나 처음에 출근 생각했다가 다음에 뒤에서 느낌이 왔어.
어.
하나 더 생각했던 건 빨간 머리 앤 읽고 썼던 글이었는데,
음. 근데 악은 그 책을 읽고 그걸 많이 쓰네. 최근에 읽은 책이 있긴 한데 막 그렇게 느낀 점이 있었던 건 아니어가지고.
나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한 달에 한 권은 이상은 책을 읽자였고, 근데 그걸 그냥 읽기만 하면 안 남으니까 내가 마음에 든 문장을 적었다가 생각을 적기 시작했던 것 같아.
음,
근데 나도 마음에 드는 구절 있으면 써놓고 그 밑에 내 생각을 쓸 때도 있고 그냥 그것만 써놓기도 하는데.
음. 오히려 고등학교 때 그런 걸 되게 많이 했는데, 갈수록 그런 건 안 하는 것 같아. 올해가 작년부터 이어져서 나의 목표가 1년간 운동 쉬지 않고 하기였거든? 1년을 해보자. 너희들도 알다시피 작년부터 올해 이어서 나의 화두가 운동이지 않나.
다이어리여서 이게 작년 12월부터 쓴 거거든? 작년에 우리 찍은 사진이었어.
음,
일기랑.
서잇하네. 나쁘지 않네, 이렇게 쓰는 거.
괜찮지?
괜찮네.
내가 백일장을 할까 하다가 그럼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아, 그치, 그치.
남성이 괜찮네요.
하고 엄청 막, 뭐, 그러더니 생각을 많이 했네.
아니, 다시 새 글을 쓰기엔 너무 부담스럽고.
일하다가 썼어. <laughs> 일하다가.
나도 왕이 뭐 사진 보다 쓴 거야, 그냥.
출근하다가, 아, 뭘 쓰지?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그래, 덕질에 써야겠다. 내가 요즘에 생각하는 나의 마음에 대해서. 근데 뭐가 특정인을 이름 넣고 싶지 않아가지고.
맛있다.
맛있어? 이거 본이방 그거야? 뭐야?
뭐?
아니에요.
얼초.
얼초.
얼초? 얼그레이 초코 뭐 그랬나?
이 집에 크림을 잘하는 것 같아.
아, 엄청 느끼하잖아.
음, 오늘의 우리는 참 격조 있다.
크림 많이 들었는데. 아, 진짜.
우리
아예
아, 그거 있다.
정말, 우리 품위 있다.
나는 진짜 생각한 것보다 다들 진심으로 써와서.
어, 연말이고 생각의 정리를 다들 하지 않았을까.
아주 훌륭한 밤이었어.
음.
성황리에 1회 문학의 밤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마지막은 디저트. <laughs>
내년에도 모여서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있지. 크리스마스가 아니어도 연말하면 좋을 것 같아. 아, 막 내년에 대작 써오는 거 아니야?
너무 격조가 있어가지고 내년에는 드레스를 입고 와야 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년 드레스 코드를 정해야 되나?
내,
왜 가끔 유튜브에 보면 10,000원짜리 이브 이렇게 하잖아.
어,
자라 이런 데서 자라.
사 입고 이거 입고 어디 가나 했더니 문학의 밤에.
클러치백 사야겠다. 아니 근데 격조 있었어 진짜.
어. 어제보다 글의 퀄리티가,
응.
근데 열심히 그어가지고.
나 읽으면서, 아, 나 너무 그랬나?
그냥 평범한 직장인들이 아니었어.
아, 그치. 그건 맞지.
문학의 느낌이야.
어.
아니 왜 홀로 독후가.
근데 사실 글을 쓸 일도 별로 없고 누구한테 읽어줄 일이 거의 없잖아.
그치.
그래서 되게 새롭네. 견과류가 되게 많다. 어쨌든 너희가 줄서서 한 덕에 two thumbs up을 먹네.
항상 먹을 때마다 느끼는데 다른 맛이 너무 궁금해.
음. 그래서 얼마나 다행이니. 서로 늘 궁금해하잖아.
맞아.
<laughs> 어느 하나 아니 나 안 궁금해. 나 괜찮아. 라는 사람도 맞아 궁금하지. <laughs> 다른 맛은 뭐가 빼고
그래.
개 웃겨.
너희가 나 빼고 먹으면 어떡해 막 그런 거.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잖아, 하잖아.
어.
음.
그러면 자기 차 있는 사람은 너무 공감해.
그 슬픔에 대해서
그래서 막, 아, 힘들었겠다. 원래 첫 차 보낼 때 그렇게 눈물 나고 그런다고.
자기 첫 번째 차가 너무 애착이 있었대.
응, 응, 응.
근데 그 다음 차부터는 별로 기억이 안 난대.
음.
맞아, 맞아.
어.
그런다고 하더라. 우는 사람도 많대, 첫 차는. 뭐 그렇게 오래 타지도 않았고, 이렇게 탄 횟수가 아주 많지도 않은데, 근데도 그게 진짜 그렇게 마음이 허망하대.
아, 그,
그리고 이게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르잖아.
어.
나는 원래 내 거에 애착이 진짜
어.
아, 맞아.
<laughs> 알지.
많아.
또 예기치 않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그치.
뭔가 진짜 생각지도 못한 거잖아, 그건.
준비가 됐으면은 보내줄 수도 있지.
음.
근데 외국에서 2달 넘게 있다가 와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탔거든.
어. 음. 음.
음.
근데 그냥 그런 생각, 조금만 내가 뭔가 챙겼으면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그냥 갈 때가 된 거야.
어. 상관없나?
우리 엄마가 그래서 갈 때가 돼서 간 거라고. 경고등이 제때 안 떴어.
유럽에 있는 동안에도 신경 쓰니까 나한테 연락했는데.
시동 좀 걸어달라고 내가 계속 얘기해.
내 객사했어.
차라리 내가 있는 서울에서 달리다가 뭔가 문제가 생겼으면 차가 갑자기 왜 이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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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러면서 갈 때가 됐나 보다. 약간 이랬을 것 같은데 신나게 아무 생각 없이 군산에 매운 짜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야, 그래도 더 큰일 나서 다행이지.
아, 그치, 다행이지.
어, 음.
사실 너무 감사하고 있어. 그거에 대해서.
그래, 야, 거기 진짜 더 큰일 났으면은.
고속도로에서 너무 슬프다.
그러니까. 근데 진짜 뭔가 물건도 그렇고, 뭐, 이별은 되게 예기치 않게 오는 것 같아.
맞아.
응.
다들 엄청 신나게 지연이까지 매운짜장 먹으러 간다고.
지혜 언니나 악지에게는 정말 일말의 해프닝 같은 거겠지만
어, 어.
음.
나는 아직도 생각하면 눈앞에 선해.
문득문득 막 되게 막 슬퍼.
어, 어.
막 그런 게 있던 거야. 그래서, 아, 뭔가 이렇게 준비하지 않은 상황에서 무언가를 잃는다는 게 되게 막 힘들다.
응, 응, 응.
이게 또 극복은, 그냥 극복이라기보다 그냥 잊혀지는 거지.
그치, 그치. 시간이 지나는
그치.
어, 시간이
거지, 그냥.
그치.
잊혀지는데 갑자기 확 올 때가 있어.
사람들 진짜 모르는 것 같아.
모르지. 진짜 모르지.
어떻게 알겠어.
처음으로 산 빈츠 끼리끼리 언박싱.
라라라따.
그래서 바라보는 그녀. 하나씩 먹어보자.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초토화시키고 <laughs> 아까 그렇게 다 쌓여 있었는데 딸기 끝내고 과자 끝내고.
너무. 어?
어때?
음.
크림치즈가 진해?
치즈 향이 일단 확 나. 뽀또 향이야. 뽀또 향. 근데 맛은 뽀또는 아닌 것 같고.
음, 아, 그러네.
맛있네. 먹어본 맛이긴 해.
뽀또의 더 단 느낌인가?
단 뽀또 맛.